안녕하십니까, 김수열 목사입니다. 이 강의는요, 등불 성경을 가지고 진행하고요, 히브리 사고를 반영한 그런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는 마태복음 일 강이 되겠습니다. 어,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어, 기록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다. 그래서 족보가 중요합니다. 왕에게는 족보가 아주 중요하죠. 어, 마태복음에 족보가 나온 이유가 바로 어, 그겁니다. 또한 어, 이 마태복음에 왕과 나라, 예, 이 내용이 칠십오 회가 사용되고 있고, 또 예수님이 죽을 때 유대인의 왕으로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따라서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왕이라는 이런 내용을 강조를 합니다. 어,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이, 이 사람의 수를 열네 명으로, 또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또 그 숫자를 또 열네 명으로, 또 바벨론으로부터 예수님까지 해가지고 열네 명으로 십사를 세 번을 어, <clears throat> 강조를 하거든요. 이것은 어, 완전하게 히브리 개념입니다. 예, 족보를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족보를 한번 어, 보면은 아브라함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예, 쭉 이렇게 이제 낳고 낳고 해가지고 족보가 이어지다가, 아, 중간에 요람하고 웃시야 사이를 보시면 어, 이 네 명이 누락이 됩니다. 빠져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요, 요시야하고 여고냐 사이를 보면 또 이 세 명이 또 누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락을 시켜가면서 어, 기어이 <clears throat> 그리고 실제로 보세요. 아브라함부터 해가지고 어, 다윗까지 뭐 열네 대라면은, 열네 대라면은 어, 다윗부터 뭐 또, 어, 바벨론 사로잡혀 갈 때라면은 십삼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십사로, 어, 의도적으로 아브라함부터 다윗, 다윗을 넣었잖아요. 다윗을 넣어서 십, 십사인데, 에, 두 번째 십사는 또 다윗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열네 대로 이렇게 맞추거든요. 이렇게, 어, 의도적으로 십사라는 숫자, 이것을 그것도 세 번이나 반복을 해가지고, 어, 맞춘 이유는 바로, 어, 다른 이유가 아니고, 어, 다윗이라는, 어, 히브리, 히브리어 알파벳이 이, 다비드죠. 우리가 이제 다위드라고 하기도 하고 다비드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데, 히브리어로, 어, 기록을 해보면 이게 이제 다비드입니다. 이게 다비드. 예. 예, 이 밑에도 <clears throat> 이 밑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다윗의 이름에 세 개 자음을 보시면 이 달렛이 사, 숫자가 달렛이 사입니다. 이게 숫자가 사. 그러면 이제 이 마지막에 나온 이 달렛도 사겠죠. 그 다음에 와우, 와우가 육이에요. 그래서 합치면은 어, 사, 육, 사, 뭐 십사가 되는 것이죠. 이 십사는 또 완전수라고 생각하는 어, 일, 칠이란 숫자의 두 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히브리 이 알파벳 다비드, 어, 영어로는, 영어로 이제 다비드죠. 예, 이 히브리 알파벳 십사, 즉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다는 관점으로 어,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동양 사고로는 인정할 수가 없죠. 아, 왜 할아버지 이름을 빼? 왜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이름을 뺐느냐? 이 종갓집이 들고 일어설 내용인데, 어, 히브리인들은 이 족보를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어, 이렇게 기록한 그 이유를 충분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다윗 왕 숫자, 아, 즉 왕으로 오셨구나로 이해를 하는 것이죠.